다당제라는 게 일, 이, 삼, 삼 당 이상이 다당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 당이 계속 일 등하고 이 당이 계속 이 등하고 삼 당이 계속 삼 등하고 그 구조가 다당제가 아닙니다. 다당제에서 삼 등이 계속 삼 등 할 수가 없습니다. 실력이 있으면 삼 등이 이 등 되고 이 등이 일 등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다당제도 그런 역동성을 가지고 있어야 이 다당제가 유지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국민의당이 앞으로 해야 될 과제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의원 다수가 반대를 하기 때문에 통합을 하지 말라 하는 일종의 압력을 넣고 있고, 그런다고 해서 안철수 대표가 안 할 사람도 아니다.
하는 경고인데, 예, 그게 안 통할 경우. 어.
그러한 것을 지금 현재 접점을 못 찾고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라.
그러니까. 예.
그러면 either way 깨지든지 살든지 죽든지 이런 게 결정되겠죠 뭐.
네, 안철수 대표의 얘기 중에서 지금 삼 당으로 있다가는 소멸하게 돼 있다. 이 당으로 일어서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저기 이 당으로 일어선다면 현재 일, 이 당 중에서 어느 정당이 삼 당으로 밀려나서 장기적으로는 소멸된다는 얘기인데, 어, 당장은 제일 당인 민주당보다도 어, 우리 윤 변호사가 소속이 돼 있는 자유한국당이 삼 당으로 안철수 대표의 가성에 따른다면 네. 한국당 삼 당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뭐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저 그 여론조사에서 아마 통합을 하게 되면 그런 수치가 한번 나온 것 같은데 그것은 그 샘플에도 좀 문제가 있고 실제 안철수 대표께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숨은 뜻은 어, 그런 의미보다는 선거구제를 언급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예.
예, 소선거구제를 도입을 해야 정, 어, 다, 그 다당제가 되는 것이고 그 다당제 하에서는 어, 합당하게 되면 좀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이런 고려를 하자, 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선거구제를요. 예. 네, 그렇군요. 그런데 아까 그 안, 어, 박지원 의원 얘기로는 뭐 디제이 얘기를 빌려오지 마라. 또 특히 관련해 가지고는 안철수 대표가 어, 김대중 전 대통령도 결국 영호남 통합을 추진했지 않느냐라는 얘기인데 왜 여기 디제이를 갖다 붙였다 뗐다 하느냐라는 얘기하고 있고, 과연 지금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통합하면은 양쪽 지역을 대표하는 정당인가 이런저런 논란이 있는데 정치 분석을 하는 김능구 대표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저기 화면에 놓는데 제가 또 십이월 육일 날 저 세미나에 토론자로 참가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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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정인데 제가 그래서 국민의당 관계자들을 이쪽 저쪽 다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예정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들어보니까 어쨌든 본인들은 이 다들 이야기하는 게 지방선거를 돌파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지방선거를 제대로 못 돌파했을 때는 삼 당 지위가, 지위도 무너진다.
예.
이런 위기를 갖고 있는 건 다 똑같았습니다. 근데 그 위기 해법에 있어가지고 지금 안철수 쪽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에 바른정당과의 어떤 통합을 통해서 이 부피를 갖다가 그 무게를 이렇게 더 늘려가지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이 초점을 두는 게 기초의원이랍니다.
예.
기초의원은 지금 이제 중대선거구제거든요.
예, 예.
예, 그 위에는 전부 소선거구제이기 때문에 이 삼 등, 이 등 하더라도 어렵습니다.
예.
떨어지잖아요.
음.
그런데 이 등, 삼 등을 하면은 기초의원은 상당히 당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그랬을 때 전국적인 어떤 당세가 구축될 수 있다.
예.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제 둘로 나눠집니다.
예.
지금 박, 그 박지원 쪽의 어떤 호남파, 개혁파 입장에서는 이 자유한국당과 합할 것이다. 신삼당 합당으로 갈 것이다 하는데 지금 안철수 쪽 입장에서도 그런 연후에 자기들은 민주당과 연정하겠다.
예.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예, 그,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선거를 어떻게 돌파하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데 재밌는 것은 양쪽 어디도 탈당할 생각은 전혀 없는 겁니다.
음, 예. 예, 예.
예.
장유성 기자, 지금 안철수 대표가 얘기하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의 통합 추진이 영호남 통합의 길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떻게 보세요?
네. 동의하기가 좀 어렵죠. 왜냐하면 <laughs> 영호남에서 고른 지지를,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영남을 대표하는 정당이 바른정당인가요?
앞으로 되겠다는 거죠. 예.
<laughs> 호남을 대표하는 정당이 국민의당.
앞으로 되겠다는 거죠. 예.
<laughs> 그러니까요.
예.
이게 지금 그러니까 지향만 가지고 미리 뭐 지역구로는 대표를 하고 있지만 지금 지지율은 또 민주당이 제일 높거든요.
아, 지역구로는 지금 대표는 하고 있네요. 예. 당선자로. 예. 예, 그렇죠. 예.
호남에서. 그러니까 보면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착종되어 있는 이런 상황인데 마치 영호남을 대표하는 두 개의 정당이 화개장터처럼 <laughs> 만나서 새로운 정당을 만들면 삼 등 하다가 이 등, 뭐 지금 지지율도 국민의당이 제일 낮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일, 이, 삼이 아니라 오 혹은 사에서 <laughs> 올라와야 되는 수준이기도 해요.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가 어, 큰 틀에서 보면 이제 대선을 앞두고 뭔가 새로운 시도 또 새로운 정치를 해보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지만 당내에서조차도 통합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을 어떻게 당대당 통합으로, 그리고 이제 바른정당이 아마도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또 일부 탈당할 가능성이 많은데 그러면 이제 세가 더 줄어들게 되는데 그러면 당대당 통합이 과연 가능한 거냐, 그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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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가능한 거 아니냐라는 게 사실 당내 다수파의 의견이에요. 이것이 안철수 대표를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호남이든 아니든 간에 소수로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있는 정당과 어떻게 당대당 통합을 하느냐, 이건 좀 곤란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당 관련 얘기는 다수의 의견을 얘기했었는데, 뭐, 보니까 지역구, 호남의 지역구 스물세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던 내용은 반대하는 쪽이 스무 명, 유보 한 명, 두 명도 조건부 찬성 얘기 나왔죠. 그러나 안철수 대표 쪽은 그게 국회의원들만을 중심으로 생각할 일은 아니다. 당원을 중심으로 해서 파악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하고 있, 있습니다. 윤영걸 대표님 오늘 다른 패널들이 놓치고 있는 측면을 잘 지적해 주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 원외위원장들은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뭐 통합에 찬성하죠. 그러니까 국민의당이 지금 십이월 위기설이 나오는 게 당장 뭐 분당하거나 이러진 않더라도 이혼은 안 하더라도 사실상 졸혼이죠, 졸혼.
예. 예.
저런.
예, 결혼을 졸업했다는 거죠. 일본에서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도 많이 쓰잖아요. 신성일 씨, 엄영란 씨가 따로 살지만 혼인관계는 유지하면서 따로 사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천십육 년 사월 십삼일 날 전당 전 그 국회의원 투표 때 국민의당 이십육 점 칠 퍼센트 했거든요.
예. 예.
주식으로 말하면 turnaround 주식이라고 해서 굉장히 각광을 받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엄청난 득표율을 보였잖아요.
음. 예.
근데 지금 몇 프로입니까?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꼬나박았어요.
예.
주식으로 말하면 관리 종목으로 떨어진 겁니다.
예, 예.
이게 제가 보기에는 그렇죠.
매매가 정지가 됐겠네요, 지금. 예.
매매 정지 뭐 직전이죠.
예. 예.
이거는 가장 큰 게 저는 안철수 대표가 새정치라는 브랜드를 자체를 자기가 정체성을 잊어버렸어요.
예, 예.
새정치라고 하면서 너무 헌거만 따라다녔다. 그리고 또 왜 저 바른정당하고 합쳐서 영남, 호남을 어떻게 골고루 얻는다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둘 다 안 되고 호남을 섣부르게 저는 과거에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호남이 보수가 차지하던 데거든요.
지금 회초, 회초리가 지금 나옵니다. 나오는데. 예.
왜 호남을 섣부르게 저렇게 버리냐 말이죠.
예, 예.
이순신 장군도 왜 역무 호남 시무 국가 이랬잖아요. 호남이 없으면 국가도 없다고 그랬는데 충청 이북 지역은 지지하는 당을 자주 바꾸는데 음.
예.
영남이나 호남은 잘 안 바꾸거든요. 근데 왜 호남을 버리냐 말이죠.
예, 예. 예, 예.
있는 거를 잘 살려야죠.
예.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안철수 대표가 좀 잘 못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국민의당, 예. 그렇죠. 국민의당 내부에서 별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가 뭐 때로 탈당해서 민주당에 갈 수도 없고 뭐 여기에서 탈당해서 새로운 정당을 만든다 한들 이게 또 소수 정당이 될 텐데 그걸로 내년 지방선거 가능하겠냐.
어떤 점에? 예. 예. 예.
이러나 저러나 우리는 이 안에서 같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군요.
예. 지금 윤영걸 대표가 주식으로 보자면 오 퍼센트 내면 거의 뭐 관리 종목 가까운 것이다라는 얘기인데, 아까 우리가 예산 얘기했습니다만 그래도 원내 활동에서는 독자적으로라도 캐스팅보트 역할을 충분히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내에서 역할하고 지지하고 무슨 괴리가 있는 것인가 좀 파악이 필요합니다. 벽에는 그 국민의 지지를 받을 때까지 회초리를 맞겠다 큰 회초리를 걸어놨는데 아까 회의장 뒤쪽에 보니까는요. 지금 나오죠. 국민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라고 있는데 사랑의 매를 부탁합니다라는 것인데 사랑의 매 어떤 종류의 매가 필요하다고 보세요, 조대진 변호사?
일단 안철수 대표가 말할 때 되게 안타까운 점이 있는데요.
예.
너무 그러니까 제삼자가 봤을 때는 발견하기 쉬운 오류를 본인은 발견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아, 뭐 정치적인 화법이 좀 정리가 안 돼 있다고 보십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학습 같은 건 되게 잘 하시는데 이거를 다른 사람이 이해하게끔 풀어놓는 능력은 조금 떨어지지 않나라는 안타까운 마음을 갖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도 다당제 관련해서도 꼭 본인이 일 등해야 다당제가 당연히 유지된다라는 전제하에서 말씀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일 등하거나 지금 삼 등에서 이 등으로 올라서야지 그 다른 당들하고는 상관이 없이 다당제가 유지된다 이런 얘기를 한다든지 그런 보장된 근거가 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통합도 본인이 주도가 돼서 해야지 통합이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들도 어떻게 보면 다른 측면에서 볼 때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같은 당 안에서 조금 이해를 시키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좀 오늘 아쉽긴 합니다. 어떤 점이 아쉬우냐? 국민의당에서 안철수 대표와 더불어 지도부에 참여하고 있는 분의 입장에서 조금 더 얘기를 해줄 분이 있었으면 할 건데 그런 분이 조금 오늘 없어서 한쪽이 조금 어, 오늘 좀 약하긴 했습니다. 고건 전 총리 회고록 관련 얘기입니다. 고건 전 총리가 최근에 회고록을 냈죠. 고건 회고록 공인의 길. 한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공무원으로서 공인의 활동으로 성공적으로 했다는 사람으로 평가받았던 고건 전 총리인데요. 그 내용에 물론 여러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몇 가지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하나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관한 그 평가, 대통령 하지 않고 아버지 기념사업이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에다가 또 탄핵 정국 초기 때 원로들 모여 들었을 때 여러 가지 제안을 했었는데 그것을 받아들였으면 좋았을 건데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얘기에다가 과거에 차기 대권 주자 한때 선두에 달린 적이 있었죠. 어, 이천육, 칠 년 이때 달렸었는데 어, 이천칠 년 일월에 포기를 했었는데 그 포기했던 배경 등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관련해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직접 고건 총리가 했던 이야기를 조금 나누고 나서 패널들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그 작년 시월 삼십일에 청와대에서 사회 원로 몇 분이 계셔서 그 자리에서 제가 박근혜 전 대통령께 참 진언을 한 게 있습니다. 그 내용 거기 나와 있습니다. 네. 성역 없는 수사를 천명하십시오. 그게 최순실이 들어오기 직전 하루 전날입니다. 예, 바로 시월 삼십일일. 예. 국정운영의 시스템을 혁신하는 조치를 해야 합니다. 당장 여야 정당 지도자들을 청와대에 초치해서 그 문제를 상의하십시오. 그렇게 내가 말씀드렸어요. 예. 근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네.
네, 저때 시월 삼십일 얘기하면서 바로 그 직후에 최순실 어, 소환 구속 추진됐던 과정 얘기하는데요. 날짜를 보면 그때가 언제냐면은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농단 관련해서 맨 처음 국민 사과 비슷하게 했던 것이 시월 이십오일이고 두 번째 사과를 했던 것이 십일월 사일입니다. 그 중간에 바로 직전에 총리 후보자를 내정했던 그 시기인데 어, 윤기찬 부대변인, 저때 지금 원로들의 얘기를 듣는 방향으로 갔으면 당시에 집권 여당의 지금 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좀 아쉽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 저 전 대통령께서 그 아마 이런 그 조언을 받아들였다고 하더라도 아쉽지만 그 당시 상황 크게 바뀌지 않았을 것이요.
예.
그 당시 정치권에서, 예, 정치권에서 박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내려오겠다, 언제까지 뽑아줘, 뽑아달라 이렇게 분명히 이제 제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안 받아들여졌죠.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촛불을 배경으로 해서 이제 탄핵 절차로 들어갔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지 짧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 저 때는 바로 이제 탄핵을 주장하는 쪽도 있었지만 대체로 정치권에서는 어, 독자적인 국회 추천의 총리를 인정해주는 쪽으로 얘기가 아직 거론되고 있던 시기였던 것 같은데요.
네.
예.
그걸 저 박 전 대통령께서 받아,
그랬는데 갑자기 김병준 총리
네네.
그렇죠.
내정자를 대통령 쪽에서 일방적으로 임명해가지고 일이 틀어지고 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발표를.
어, 예, 예, 예.
어, 제 기억이 뭐 정확치는 않을 수, 않을 수 있는데, 어, 또 하나 아쉬운 점은 이제 그 표면화됐을 때 이런 조언들이 좀 있었다는 것도 좀 아쉽고요. 그 전에 어떤 모임이나 상시적인 뭐 결사체를 통해서 원로들께서 좀 역할을 해주셨으면 좀 더 낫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화면에 나왔던 내용 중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평가에서 그 오만 독선 불통을 얘기를 하면서 어, 이런 또 그 회고록 제목이 공인의 길 아닙니까? 공원 회고록 공인의 길인데 그런 공인을 담당하기엔 적합하지 않았었다라는 얘기하면서 아버지 기념사업이나 하셨어야 이건 약간 조금 역할로 한계가 있다는 지적을 하는 거죠. 그러나 당사자도 책임이 가장 크겠지만은 그 주변에서 추동한 사람들의 큰 책임이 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최근에 홍준표 대표가 하는 얘기하고 좀 비슷해 보이기도 하는데, 어, 장 기자 어떻습니까? 보면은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현직에 있을 때는 원칙 있는 사람, 또 선거의 왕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이후에 조금 몰락하고 나서는 대부분의 원로 정치인들이 되게 비판적인 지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김종필 전 총리도 그렇고 와이에스는 그 이전에 물론 또 심한 말 하셨지만은 이회창 전 총리도 상당히 최근에 지난 팔월인가요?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비판적인 지적을 하고 있고.
예. 그러니까 사실 이천십이 년 대선 당시를 저희가 이제 복귀를 해보면 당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자, 가장 열심히 주장했던 게 백 퍼센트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행복한 백 퍼센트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했었고요.
예.
그랬을 때 많은 시민들이 정말 호응을 했었습니다. 저도 그 현장 취재를 했었는데 굉장히 뜨거웠거든요. 그, 저, 그 열기가.
예, 예.
근데 그 정도로 굉장히 뜨거운 그 인기를 가지고 대통령에 당선이 됐지만 실제로 추진하는 과정에서는 실제 제일 처음에 이제 그 부닥쳤던 게 기초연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초연금 때문에 어, 저분이 왜 저러시지?
예, 예.
이제 이런 비판이 있었고 그 다음부터 후속적으로 진행되는 모든 정책들에 대해서 어, 저건 아닌데 저건 아닌데 이런 비판들이 계속 쌓여갔어요. 그렇지만 일각에서는 그래도 믿자.
진영 장관이 스스로 그만둬버렸죠.
그렇죠.
예.
그, 그, 그게 굉장히 큰 사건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정치적으로 곤란을 겪고 뭐 이러면서도 많은 분들이 일각에서는 그래도 박근혜 대통령은 뭐 가족이 있냐, 뭐 남편이 있냐, 자식이 있냐, 뭐 깨끗한 정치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천십사 년 십상시 파문이 터진 거죠.
예.
당시에 그때만 하더라도 십상시 파문을 제대로 수사할 의지, 아니, 그러니까 그 조사할 의지가 있었다면 국면은 이렇게 놔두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아마 이제 이런 정치 원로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그런 얘기를 했겠지만 들을 생각이 전혀 없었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것은 예정된 수순인데 큰 틀에서 보자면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박근혜라는 정치인을 싸고 있는 주변의 세력들이 과도하게 박근혜라는 인물을 활용하거나 이용해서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이나 영달을 꾀하려고 했었던 것은 아니냐.
예. 예, 예.
이런 것에 대한 반성적 차원에서 친박의 문제가 계속 끊임없이 제기되는 거 아닌가.
네, 그래서 아까 제가 홍준표 대표 얘기하고 좀 비슷한 맥락 같아 보이기도 한다는 얘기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 고건 전 총리는 아까 화면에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어, 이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후보 시절 얘기네요. 그러니까 김문수 지사도 후보로 당시 나섰을 텐데 어쨌든 간에 제가 다시 읽기는 좀 그랬습니다만은 어, 비판적인 굉장히 발언을 했었는데 이후에 지금 화면에 나오는데요. 고건 전 총리가 십일육이 났을 무렵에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 권력 시절에 정무수석 비서관을 했었죠. 했기 때문에 이후에 간혹 당시에 그때 무슨 역할을 했느냐 논란도 되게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천십이 년 대선 때는 아마 그 러브콜을 보냈다 했는데 성사되지 못했다라는 것인데요. 이천십이 년 대선 때 러브콜 했던 배경은요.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민대통합위원장을 맡아서 여권의 일부로 합류를 했었기 때문에 아마 끌어당기려고 타진했을 것인데 거부했던 걸로 좀 보입니다. 고건 전 총리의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평가 더불어서 회고록 내용, 윤영걸 대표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좀 아쉽기도 해요.
아쉽다. 예.
저 뭐 작년 그 촛불 나기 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얘기를 했는데 안 들어줬다 했는데 그때 좀 더 좀 나서서 아니면 국민한테 좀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고건 총리, 그렇죠.
음. 예. 아하. 직접 더 적극적인 역할을 했어야 된다.
저분이 서른일곱 살에 하여튼 전남지사하고 장관 뭐 총리 두 번 하고 우리나라에 하여튼 그렇죠.
서울시장도 하시고, 예.
빠질 수 없는 저 인재거든요. 저런 분이 진짜 책임의식을 갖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러면 안 된다고 국민 앞에 좀 선언을 그런 원로들이 좀 나서서 하는 모습을 해야 되는데 저분의 고건 총리가 굉장히 인격적으로도 훌륭하고 한데 저분은 씨이오가 아니고 씨오오 실무사장, 회장이 아니라 씨이오 오피서란 얘기죠.
씨오는 무슨 줄임말이죠? 아, 예, 예.
그냥 실무적인 것만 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 제가 옛날 출입할 때 그 서울시 출입할 때 수서 비리 사건 육공 때 큰 거 있었거든요.
예. 예.
그때 서울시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고건 시장이 수서 비리 육공 때 그걸 알고 문제 있는 걸 알고 차일피일 계속 미뤄뒀대요.
예.
아니면 아니고 하면 하고 해야 돼. 계속 미뤄뒀대요.
물론 또 직접 아마 그런 질문하면은 본인은 다른 얘기를 하실 겁니다.
그럼 예. 네네. 그렇죠. 또 다르긴데.
예.
근데 그 뒤에 박세직 서울시장이 분 출신이 와가지고 밀린 서류 다 가져와 해가지고 도장 다 찍어줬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수서 비리가 이제 육공 제일 큰 게 났는데.
아, 박세직 그분이 서울시장도 하셨나요?
그렇죠. 고건 시장 다음에 제가 그, 아닙니다.
어. 이세기 씨, 어, 맞습니까?
제, 제가 제 기억은 박세직 씨가 그때 수서 비리가 육공을 흔들고 함보하며 정치인들도 많이 구속된 사건인데 뭐 고건 총리가 굉장히 뭐 훌륭한 인재긴 한데 저럴 때 좀 용기 있게 좀 나서서 하지 않은 게 용, 우리 촛불을 든 일반 시민보다 어떻게 보면은 모든 걸 다 누린 분이 더 용기가 없다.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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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음, 예, 예. 예.
저번에 신조가 세 가지가 있다죠.
예, 예.
줄 서지 말라, 돈 받지 말라, 술 잘 먹는다고 소문내지 말라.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밑에 관리들한테는 좋은 건데, 그렇죠.
소문은 안 내시는데 조금 하시긴 하십니다.
예.
하시는데, 예.
큰 지도자로서 더 좀 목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좀 아쉬움과 한탄이 좀 나옵니다.
예, 예. 어, 윤영걸 대표께서는 고건 전 총리의 그동안의 경력이라든가 역량으로 봐서는 그냥 원로회의에서 한마디 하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 나서서 뭔가 국정의 난맥을 풀어주는 적극적인 역할을 했으면 한 거기까지 좀 주문을 하시네요.
네.
네.
예.
김동우 대표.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우리가 지금 이 이야기에서 이 명심하고 또 안타까운 부분들이 뭐냐. 진보 보수를 떠나서 정말 그 나라의 여러 가지 일에 공헌할 수 있는 우리는 원로급 인사, 원로급 인물들이 그 부재하고 있다.
예.
제가 볼 때는 그 이천십사 년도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볼 때 박근혜 대통령은 벌거숭이 임금님이다. 자기 혼자 모든 것을 갖다가 다 좌지우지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다. 이것이 이 제대로 가고 있는 길이 아니다.
예.
그럴 때 원로들이 나서가지고 보수는 보수, 진보는 진보에서 대통령한테 그 부분을 일찍이 고언했어야 되는데 작년 시월 삼십일에 했는데 그 말을 안 들어서 그래 됐다.
예.
이거는, 이건 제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거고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걸 불렀던 것은 하나의 코스프레죠.
아. 예.
음. 소통한다는 코스프레에 불과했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뭐 이루어질 수도 없는 이야기였고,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이 우리나라가 이러한 이 원로들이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을 갖다가 아끼고 또 키워야 됩니다.
예. 예.
오 혹은 사에서 <laughs> 올라와야 되는 수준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가 어, 큰 틀에서 보면 이제 대선을 앞두고 뭔가 새로운 시도 또 새로운 정치를 해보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지만 당내에서조차도 통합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을 어떻게 당대당 통합으로, 그리고 이제 바른정당이 아마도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또 일부 탈당할 가능성이 많은데 그러면 이제 세가 더 줄어들게 되는데 그러면 당대당 통합이 과연 가능한 거냐, 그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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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가능한 거 아니냐라는 게 사실 당내 다수파의 의견이에요. 이것이 안철수 대표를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호남이든 아니든 간에 소수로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있는 정당과 어떻게 당대당 통합을 하느냐, 이건 좀 곤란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당 관련 얘기는 다수의 의견을 얘기했었는데, 뭐, 보니까 지역구, 호남의 지역구 스물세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던 내용은 반대하는 쪽이 스무 명, 유보 한 명, 두 명도 조건부 찬성 얘기 나왔죠. 그러나 안철수 대표 쪽은 그게 국회의원들만을 중심으로 생각할 일은 아니다. 당원을 중심으로 해서 파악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하고 있, 있습니다.
윤영걸 대표님 오늘 다른 패널들이 놓치고 있는 측면을 잘 지적해 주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 원외위원장들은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뭐 통합에 찬성하죠. 그러니까 국민의당이 지금 십이월 위기설이 나오는 게 당장 뭐 분당하거나 이러진 않더라도 이혼은 안 하더라도 사실상 졸혼이죠, 졸혼.
예. 예. 저런.
예, 결혼을 졸업했다는 거죠. 일본에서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도 많이 쓰잖아요. 신성일 씨, 엄앵란 씨가 따로 살지만 혼인관계는 유지하면서 따로 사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 이 샘플에도 좀 문제가 있고 실제 안철수 대표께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숨은 뜻은 어, 그런 의미보다는 선거구제를 언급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소선거구제를 도입을 해야 정, 어, 다, 그 다당제가 되는 것이고 그 다당제 하에서는 어, 합당하게 되면 좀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이런 고려를 하자, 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선거구제를요. 예. 예, 그렇군요. 그런데 아까 그 안, 어, 박지원 의원 얘기로는 뭐 디제이 얘기를 빌려오지 마라. 또 특히 관련해 가지고는 안철수 대표가 어, 김대중 전 대통령도 결국 영호남 통합을 추진했지 않느냐라는 얘기인데 왜 여기 디제이를 갖다 붙였다 뗐다 하느냐라는 얘기하고 있고, 과연 지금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통합하면은 양쪽 지역을 대표하는 정당인가 이런저런 논란이 있는데 정치 분석을 하는 김능구 대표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저기 화면에 놓는데 제가 또 십이월 육일 날 저 세미나에 토론자로 참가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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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정인데 제가 그래서 국민의당 관계자들을 이쪽 저쪽 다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예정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들어보니까 어쨌든 본인들은 이 다들 이야기하는 게 지방선거를 돌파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지방선거를 제대로 못 돌파했을 때는 삼 당 지위가, 지위도 무너진다.
예.
이런 위기를 갖고 있는 건 다 똑같았습니다. 근데 그 위기 해법에 있어가지고 지금 안철수 쪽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에 바른정당과의 어떤 통합을 통해서 이 부피를 갖다가 그 무게를 이렇게 더 늘려가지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이 초점을 두는 게 기초의원이랍니다.
예.
기초의원은 지금 현재 중대선거구제거든요.
예, 예.
예, 그 위에는 전부 소선거구제이기 때문에 이 삼 등, 이 등 하더라도 어렵습니다.
예.
떨어지잖아요.
음.
그런데 이 등, 삼 등을 하면은 기초의원은 상당히 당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그랬을 때 전국적인 어떤 당세가 구축될 수 있다.
예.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제 둘로 나눠집니다.
예.
지금 박, 그 박지원 쪽의 어떤 호남파 개혁파 입장에서는 이 자유한국당과 합할 것이다. 신삼당 합당으로 갈 것이다 하는데 지금 안철수 쪽 입장에서도 그런 연후에 자기들은 민주당과 연정하겠다.
예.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예, 그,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선거를 어떻게 돌파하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데 재밌는 것은 양쪽 어디도 탈당할 생각은 전혀 없는 겁니다.
음, 예. 예, 예.
예.
장유성 기자.
네.
지금 안철수 대표가 얘기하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의 통합 추진이 영호남 통합에 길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떻게 보세요?
동의하기가 좀 어렵죠. 왜냐하면 <laughs> 영호남에서 고른 지지를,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영남을 대표하는 정당이 바른정당인가요?
앞으로 되겠다는 거죠. 예.
<laughs> 호남을 대표하는 정당이 국민의당.
앞으로 되겠다는 거죠. 예.
<laughs> 그러니까요.
예.
이게 지금 그러니까 지향만 가지고 미리 뭐 지역구로는 대표를 하고 있지만 지금 지지율은 또 민주당이 제일 높거든요.
아, 지역구로는 지금 대표는 하고 있네요. 예. 당선자를. 예. 예, 그렇죠. 예.
호남에서. 그러니까 보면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착종되어 있는 이런 상황인데 마치 영호남을 대표하는 두 개의 정당이 화개장터처럼 <laughs> 만나서 새로운 정당을 만들면 삼 등 하다가 이 등, 뭐 지금 지지율도 국민의당이 제일 낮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일, 이, 삼이 아니라
예.
이천십육 년 사월 십삼일 날 전당 전 그 국회의원 투표 때 국민의당 이십육 점 칠 퍼센트 했거든요.
예. 예.
주식으로 말하면 turnaround 주식이라고 해서 굉장히 각광을 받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엄청난 득표율을 보였잖아요.
음. 예.
근데 지금 몇 프로입니까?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꼬나박았어요.
예.
주식으로 말하면 관리 종목으로 떨어진 겁니다.
예, 예.
이게 제가 보기에는 그렇죠.
매매가 정지가 됐겠네요, 지금. 예.
매매 정지 뭐 직전이죠.
예. 예.
이거는 가장 큰 게 저는 안철수 대표가 새정치라는 브랜드를 자체를 자기가 정체성을 잊어버렸어요.
예, 예.
새정치라고 하면서 너무 헌거만 따라다녔다. 그리고 또 왜 저 바른정당하고 합쳐서 영남, 호남을 어떻게 골고루 얻는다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둘 다 안 되고 호남을 섣부르게 저는 과거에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호남이 보수가 차지하던 데거든요.
지금 회초, 회초리가 지금 나옵니다. 나오는데. 예.
왜 호남을 섣부르게 저렇게 버리냐 말이죠.
예, 예.
이순신 장군도 왜 영무 호남 시무 국가 이랬잖아요. 호남이 없으면 국가도 없다고 그랬는데 충청 이북 지역은 지지하는 당을 자주 바꾸는데 음.
예.
영남이나 호남은 잘 안 바꾸거든요. 근데 왜 호남을 버리냐 말이죠.
예, 예. 예, 예.
있는 거를 잘 살려야죠.
예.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안철수 대표가 좀 잘 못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국민의당, 예. 그렇죠. 국민의당 내부에서 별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가 뭐 때로 탈당해서 민주당에 갈 수도 없고 뭐 여기에서 탈당해서 새로운 정당을 만든다 한들 이게 또 소수 정당이 될 텐데 그걸로 내년 지방선거 가능하겠냐.
어떤 점에? 예. 예. 예.
이러나 저러나 우리는 이 안에서 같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군요.
예. 지금 윤영걸 대표가 그 주식
다당제라는 게 일, 이, 삼, 삼 당 이상이 다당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 당이 계속 일 등하고 이 당이 계속 이 등하고 삼 당이 계속 삼 등하고 그 구조가 다당제가 아닙니다. 다당제에서 삼 등이 계속 삼 등 할 수가 없습니다. 실력이 있으면 삼 등이 이 등 되고 이 등이 일 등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다당제도 그런 역동성을 가지고 있어야 이 다당제가 유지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국민의당이 앞으로 해야 될 과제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의원 다수가 반대를 하기 때문에 통합을 하지 말라 하는 일종의 압력을 넣고 있고 그런다고 해서 안철수 대표가 안 할 사람도 아니다.
하는 경고인데, 예, 그게 안 통할 경우. 어.
그러한 것을 지금 현재 접점을 못 찾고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라.
그러니까. 예.
그러면 either way 깨지든지 살든지 죽든지 이런 게 결정되겠죠 뭐.
네, 안철수 대표의 얘기 중에서 지금 삼 당으로 있다가는 소멸하게 돼 있다. 이 당으로 일어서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저기 이 당으로 일어선다면 현재 일, 이 당 중에서 어느 정당이 삼 당으로 밀려나서 장기적으로는 소멸된다는 얘기인데, 어, 당장은 제일 당인 민주당보다도 어, 우리 윤 변호사가 소속이 돼 있는 자유한국당이 삼 당으로 안철수 대표의 가성에 따른다면 네. 한국당 삼 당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뭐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저 그 여론조사에서 아마 통합을 하게 되면 그런 수치가 한번 나온 것 같은데 그것은.
네. 네.